네, 안녕하세요. 바둑지휘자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도 아주 좁고 협소한 어, 그런 귀와 변 사이에서 이뤄지는 아주 절묘하고 기기묘묘한 그런 우아한 사활 문제이자 수상전 문제를 하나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흑돌들과 백돌들이 좀 다소 복잡하게 어지럽게 이제 얽히고 설켜 있는 그런 장면이죠. 자, 이제 이쪽에 있는 백돌 석점이 잡혀 있는 모습인데, 자, 그런데 지금 이 오른쪽에 있는 흑돌 넉점, 요 돌이 이제 꼼짝달짝 못하게 잡혀져 있는 그런 모양이란 말이에요. 자, 그래서 이제 이 돌이 진출해가지고 이 돌을 살리는 방법은 모색하기가 좀 쉽지 않은 그런 모습인데, 어, 지금 이 포로로 잡혀있는 백돌 석점이 엄청나게 지금 흑을 방해하는 역할을 하면서 뭔가 지금 이 대마를 살려주고 있는 그런 장면이죠. 자, 하지만 이런 상황에서도 기적은 일어나는 것이 바둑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기적을 일으켜내면서 이 흑돌 넉점을 살리고 이 백돌 전체를 잡아낼 수가 있는데요. 어떻게 하면 그런 환상적인 결과를 흑이 만들어낼 수가 있을까요? 자, 이번 시간도 준비되셨다면 즐겁게 힘차게 바둑여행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여기를 들어갈 수는 없는 노릇이죠. 여기를 들어가 볼 수는 있죠. 따내면은 자 잡힐 뿐. 정말 말 그대로 흑의 입장에서는 최악의 결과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흑의 입장에서는 당연히 이 돌을 일단 따내놓고 나서 조금 고민을 할 필요가 있겠는데요. 자, 이제 백이 좀 욕심을 부려준다라고 하면은 이제 흑에게도 기회가 찾아올 수 있겠죠. 자, 백의 수읽기는 이걸 밀면 여기를 잡아서 조금이라도 더 집으로 이득을 보고 이 전투를 마무리하겠다. 이제 이런 지금, 어, 의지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하지만 흑은 이럴 때는 뒤를 이렇게 메꾸는 게 아니라 단수를 치는 것이 훨씬 더 효과적인 수가 되면서 살려주면은 역전을 거두어내면서 흑이 백돌을 모조리 잡아낼 수가 있게 되겠죠. 자, 그리고 이제 백이 만약에 이쪽을 뒤로 단수 쳐도 흑이 따내면서 깨끗하게 이 전투를 다시 역전 케이오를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그와 더불어서 여기를 단수 치는 거 가지고 이렇게 먹여치는 것도 가능한 그런 발상인데 역시 돌려차기 촉촉수는 아름답게 성립이 됩니다. 자, 뭐가 문제였을까요? <clears throat> 백의 입장에서 욕심을 부렸다는 것이 아무것도 아무래도 좀 문제가 되는데 그냥 이렇게 뒤로 단수 치는 것이 가장 깔끔한 그런 진행이 돼서 역시 백은 소기의 성과를 거둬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냥 돌을 잡는 것만 보면 넉점을 잡는 거이기 때문에 별다른 성과가 없는 것 같지만 이 백돌 전체를 구출하는 과정이기 때문에 지금 백이 하는 작업은 굉장히 큰 성과를 거두는 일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지금은, 어, 요 정도 가지고는 흑의 입장에서 뭔가 좀 많이 미흡하고 좀 아쉬운 그런 결말이잖아요. 이거보다 한층 더 업그레이드된 그런 결말이 좀 필요하겠는데요.
자, 그러기 위해서는 지금 단순하게 흑이 석점을 따낸 거 가지고는 많이 좀 불충분한 그런 결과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일단 여기를 뭐 이어가는 것도 당연히 급소자리 중에 하나거든요. 이게 왜 급소자리인가 하면 여기를 메꾸는 거 이외에 어딘가 백이 응수를 했을 때 그냥 단수를 쳐도 되지만 여기를 먹여치는 것도 훌륭하게 작동을 하기 때문에 백은 지금 잡는 걸 제외한다면 이렇게 이어가는 것도 훌륭한 지금 방어수단이 되면서 역시나 백에게 승리를 안겨다 줄 수가 있는 그런 수상전 방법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흑은 여기서 석점을 따내는 거 외에 좀 다른 방법을 좀 생각해 봐야 되는데요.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 자, 그렇죠. 일단은 뭔가 좀 돌을 건드려 보고 싶은 생각이 좀 드는데 여기를 건드리면은 백은 자, 이렇게 잡기만 해도 요 돌을 먹여쳤을 때 이제 이걸 되따내 달라는 흑의 그런 바람이 좀 담겨 있긴 하거든요. 근데 그 누가 이거를 따내줄까요? 당연히 백은 넉점을 따내고 요 한 점을 헌납을 해주면 가볍게 버려주면은 백은 다시 한번 성공적으로 이 수상전을 마무리할 수가 있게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여길 젖혔을 때 바로 이 단수를 이어가는 것도 가능해 보인단 말이죠. 들어가는 거 왕자충이죠. 그리고 반대로 들어가는 것도 여기를 따내면 되따낼 순 있는데 별로 효과는 없어 보이고 집으로는 오히려 좀 손해로 보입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또 흑이 잘 안 되는 그런 모습인데 결국은 준비를 해야 돼요. 백은 욕심만 안 부리고 뒤로 메꾼다면 역시 백이 승리를 거둬갈 수 있는 그런 수상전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일단은 돌을 건드리는 타겟 자체가 얘를 건드려 가지고는 이 넉점을 살릴 수가 없다는 얘기예요. 뭔가 좀 연결되어 있는 이 연결고리를 좀 건드릴 필요가 있거든요. 그렇죠. 일단은 이런 데를 때리고 봐야지 뭐가 죽이 되든 밥이 되든 합니다. 자, 일단은 백이 여기를 따내고 싶은 욕구가 굉장히 많이 좀 들긴 하거든요. 왜냐면 이걸 따내면은 이렇게 따내가지고 이쪽 본체를 살려낼 수가 있어요. 자, 흑이 좀 실망하기 좀 쉬운데 이렇게 딸려 들어가면 안 됩니다. 그러면 안 되고 만약에 이런 상황이 발생했다면 여기로 슬라이딩을 하면서 이 돌을 바깥으로 이렇게 잡아 빼는 진출을 하면서 지금 대국을 속게 해주는 것이 현명한 그런 판단이 되겠죠. 자, 그런데 이제 여기를 쳤을 때 따냈을 때 더 좋은 수가 있어요. 그냥 흑은 요 석점을 따내버리면 자, 이거는 백이 갑자기 뭔가 좀 분위기가 싸해지죠.
네, 전혀 예상치 않았던 그런 수상전의 케이오패를 당하게 됩니다. 그 이유가 지금 이 한 점을 따내는 게 백해무익한 그런 왕자충이라는 사실 때문인데요. 자, 맞습니다. 백은 요 두 점을 포기하는 순간 어, 흑에게 이 수상전을 패할 수밖에 없게 돼요. 자, 그래서 백은 아무 짓도 안 하고 가만히 이어주는 것이 좋은 그런 수상전 방법이 됩니다. 여기까지는 열심히 해봤는데 앞서 말씀드렸던 대로 왕자충이 지금 흑에게 가져다주는 이익은 존재하지가 않습니다. 그러면 자충을 피하기 위해서 준비 과정을 거쳐야 하는 흑의 입장이지만 오히려 요 지금 먹여, 여기 들어가 있는 돌이 집으로 괜히 손해만 될 뿐, 어, 전혀 도움이 안 되는 그런 수가 되었죠. 자, 뭐가 문제였을까요? 이 돌하고 밑에 있는 두 점, 두 개를 한 번에 때려내는 그런 묘수가 필요합니다. 딱 하나밖에 없죠. 맞습니다. 바로 이 자리를 먹여치는 것이 의외의 급소가 됩니다. 자, 일단 이 한 점을 따내는 거는 이 두 점을 구출해주고 나면은 앞서 보셨던 것처럼, 어, 돌려차기 촉촉수가 나오게 되면서 완벽하게 흑이 승리를 거둬낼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제 흑이 여기를 먹여쳤을 때 백은 이걸 따낼 수밖에 없다는 얘기거든요. 자, 근데 이게 되는 것 같지는 않단 말이에요. 이걸 이어가는 거는 불가능하고 역시나 이걸 뭐 따내도 따내면 안 될 것 같고, 자, 그 다음에 이걸 준비를 했을 때 백이 액션을 하나 해주면 정말 좋겠는데 이런 액션을 취해주지 않고 그대로 이쪽을 돌아가게 되면 야, 이거는 안 된다라는 결론이 나오게 됩니다. 자, 그러면은 정답이 없어 보이는데요. 자, 정말 기묘한 자리에 정답이 있어요. 먹여치는 게 한 번까지 좋았는데 여기서 멈추면 안 된다는 거예요. 네, 행군을 했을 때는 끝까지 나아가야죠. 한 번을 더 먹여치는 수가 있습니다. 이 수가 정말 눈에 잘 안 들어오는데요. 다소 좀 천재적인 발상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자, 일단 이쪽을 따냈을 때 현혹감이 들 수 있는데요. 바로 이렇게 따내는 걸 가지고 만족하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자, 흑은 가려던 길 마저 가서 요돌까지 따내고 전체를 잡아내야만 성공이 됩니다. 자, 그러면 백이 당연하게도 이 한 점을 따내겠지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자, 이때 흑이 포기하지 않고 이 넉 점을 다시 되따내주면은 머릿속에 떠오르지 않던 <laughs> 그런 신비한 변화도가 생겨납니다. 자, 일단은 요 한 점을 따내면은 그대로 끝났죠? 최상의 결과, 여기도 와일드 오픈이 되어 있습니다. 자, 반대쪽을 따내야 되는데, 자, 이제는 여기로 딸려가면은 다 된 밥에 재가 빠지면서 닭 쫓던 개가 지붕을 쳐다봐야 돼요. 그런 현상을 맞이하지 않기 위해서는 백 여기를 따냈을 때 이 돌을 때려놓음으로써 이 자충이 풀려났어요. 조이기가 풀렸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그거를 딱 응징하면서 조이기가 풀린 거를 어, 아빠가 초크, 초크가 풀렸다는 얘기예요. 오히려 pounding을 때려주면서 백돌을 전체를 잡아낼 수가 있습니다. 진짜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힌 그런 변화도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 자, 처음으로 한번 좀 돌아가 보면 모양 자체가 너무나도 간결하고 좀 협소해서 도저히 수가 있어 보이진 않는 그런 장면이었거든요. 키포인트는 이 자리를 평생 들어갈 수 없는 그런 상황이었단 말이죠. 그러기 위해서는 준비 과정이 꼭 필요한 것처럼 보이는 그런 장면이어서 잘 <clears throat> 성립이 안 되는 그런 장면으로 보였는데요. 하지만 이런 상황에서도 그 초크를 풀어내는 수가 있었다는 거예요. 한 번 먹여치고 두 번 먹여쳐서 이어갈 수는 없으니까 백이 이거를 계속 따내게 함으로써 그 다음에 됐다내면은 이 석점을 압박을 한 다음에 백이 됐다냈을 때 이미 조이기가 풀렸다는 것을 볼 수가 있죠. 그래 놓고 나서 이 한 점을 이렇게 살려주면은 완벽하고 아름답게 흑이 역전 케이오를 거둘 수 있는 그런 아주 기묘한 그런 수상전이었습니다. 자, 이번 시간 굉장히 쉬워 보이지만 다소 돌을 따낼 때 좀 그런 착각이 떠오르기 쉬운 네, 그런 아주 기계묘묘한 문제였는데요. 바둑판을 멋지고 우아하게 지휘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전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